쓴소리에 익숙해지세요. 세상은 진짜 냉정합니다. 준비하지 않고 편한 게 보장을 그 누구도 해줄 수 없습니다. 경제연구소 오드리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를 망친 한마디 말입니다. 저는 고등학교를 떨어졌었고 뒤늦게 고등학교를 합격을 했습니다. 그것도 지방에서. 그러니까 정말 공부를 못했다는 거죠. 근데 그때 왜 제가 공부를 안 했냐면 저는 제가 진짜 특별한 사람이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 말이 저를 망쳤습니다. 오히려 세상 탓을 했습니다. 세상이 나를 몰라준다라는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어떻게 운 좋게 이제 뒤늦게 고등학교를 들어가게 됐는데요. 그 사이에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내가 안심하고 있을 때 오는구나. 이 투자에도 그런 말이 있거든요. 위기는 호황에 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위기라는 건 평온할 때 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최악을 항상 대비하고 경각심을 갖고 있어야 되는 이유기도 하죠. 그렇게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남들이 보기엔 별거 아닌 대학일 수도 있지만 서울 소재 4년제 대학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서울 소재 4년제 대학에 입학을 하면 내 인생 모든 게 이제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이제 갔다 와서 딱 봤는데 동기들이 4학년이 되지 않습니까? 동기들이 취업을 제 생각보다 너무 못하는 겁니다. 최악의 실업난이란 얘기를 들을 때였거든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였기 때문에. 힘들게 서울로 지방에서 유학을 왔기 때문에 정말 대기업을 가고 싶었습니다. 그냥 너무 막연하게 대기업을 가고 싶었고 그때부터 준비를 해야 됐는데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 교수님부터 학교 교직원분들을 쫓아다니면서 대기업에 가는 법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방법만 알면 내가 노력만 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방법을 모르니까 일부 분들 중에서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진짜 도와주시더라고요. 정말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을 만나게 됐고 그 선배들을, 그러니까 대기업에 간 선배들이죠. 대기업에 간 선배들을 통해서 왜 대기업에 가야 되는지를 많이 여쭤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면서 저는 이제 조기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요. 대기업에. 자, 너무 감사한 일이죠. 성적장학금 7번 받았고 영어 당연히 할 줄 알았고 제가 영어 면접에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었고요.
자격증 7번 땄고 대외활동 12번, 공모전 6번 수상을 하게 됐습니다. 학교 다니면서. 저한테는 그 당시에 진짜 목적이 하나 있었는데 꼭 대기업에 가야겠다. 왠지 모르겠는데 그냥 남들이 다 좋다니까 꼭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열심히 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세 가지를 느꼈어요. 우선 첫 번째로 내가 특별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열심히 뛰게 됐습니다. 내가 특별하지 않으니까 남보다 더 뛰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주 5일은 학교에서 잠을 잤습니다. 자격증을 따고 공모전을 하고 인턴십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인턴을 6번을 했거든요. 매 방학마다 인턴을 했습니다. 돈을 벌어야 됐기 때문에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간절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할까 했는데 저한테는 뭐 경력이란 부분이 중요하고 선배들이 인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취업뿐만 아니라 적성에도 내가 적성을 경험하는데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그 과정 속에서 느낀 게 내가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물론 싫어하는 사람, 부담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자존심을 굽히고 적극적으로 다가갔을 때 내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런 결과를 얻게 되었고 인턴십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 특강 많이 오시잖아요. 회장님들. 예, 이력서 들고 찾아가서 인턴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회 안 줄 것 같잖아요. 주세요. 그분들. 그런 사람을 찾고 있더라고요. 그 특별한 경험을 가지고 다른 인턴십을 그 다음 학기부터 넣게 됐고 마지막으로 제가 느끼게 됐던 점은 생각보다 세상은 공정하다라는 점이었어요. 대부분이 열심히 사는 사람을 응원해 주죠. 세상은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설렜습니다. 내가 준비된 것들에 대한 결과를 너무 보고 싶었고 제가 인턴 원서를 많이 넣어봤었기 때문에 매 방학마다 2학년, 3학년 때도 그 과정을 느끼면서 제가 원서를 100개 정도 썼는데요. 저는 100대 그룹 이하는 아예 쓰질 않았어요. 최종 합격을 7개를 했습니다. 직무는 거의 경영지원, 기획, 뭐 영업도 일부 썼었고요. 그러면서 제가 느낀 건 세상은 학벌을 봤던 게 아니라 학벌이 좋은 애들이 준비를 많이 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혹시 내가 특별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게 잘 해결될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동영상을 보고 그 생각에서 빠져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모두가 특별해버리면 이 사회는 굴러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경쟁자가 나보다 더 특별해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경각심을 가지고 더 열심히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계를 많이 짓습니다. 근데 세상은 진짜 노력한 사람에 대해서 생각보다 존중하는 문화가 돼 있습니다. 능력이 있으면 세상은 진짜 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생각을 가지고 더 내일은 특별해지기 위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